딴딴딴딴. 오늘 새로운 컨텐츠 썰입니다. 썰. 이번 컨텐츠는 유튜브 처음 가입했을 때 썰. 자, 바로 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 보러 왔니? 내 영상? 어쨌든 제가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는 당연히 구독자가 0명이었어요.
어린이 친구들 덕분입니다.
잠깐만요. 일단 동그라미를 좀 만들게요. 당연히 모든 유튜브의 시작은 구독자 0명으로 시작해서 첫 영상을 올렸죠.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 바로 무한의 계단이에요. 이렇게 무한의 계단. 점점 구독자 0명이 되고 영상들을 올려서 드디어 최초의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구독자 한 명이 됐죠. 그리고 어딨지? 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저기요? 마크를 어떻게 오 만들지? 오 좀 만들고 오겠습니다. 자, 썰 계속 풀도록 하죠. 그리고 구독자가 5명이 됐어요. 뭐 오라고 70에 오라고 자기 체면 걸고 있어요. 일단 이것 좀 만들면 이렇게 하면 오 같네. 어쨌든 구독자가 되고 안 올랐어요. 만약에 구독자가 5명이 됐는데 그 이후에 하나도 안 올랐어요. 아직도 5명이에요. 아직은 아니죠. 지금은 구독자가 8명이죠. 현재는 구독자가 8명이에요. 이렇게 되고 이제 프레디 영상을 올리게 됐죠. 프레디 영상. 어딨어? 그리고 그냥 모자만 만들었습니다. 프레디를 했죠. 그리고 이제 3일차에 왔는데 3일차. 이제 쉽게 3일차까지 왔는데 3일차 첫 번째는 치카한테 죽었고 두 번째는 폭시한테 죽었고 참 많이 죽었죠. 어디 있어? 갈색.
그리고 프레디한테 주고 보니한테도 주고 이거 벌룬보이라고 가장한테 벌룬보이가 와서 분수 붙여서 또 폭스한테 주고. 하, 참 난리도 아니었죠. 너 뭐야 슬라임. 3일차 때문에 3일차를 아예 못했죠. 그리고 이제 프레디 만들기 영상 이제 최근에 이제 프레디의 피자 가게 마크로 프레디의 피자 가게 만들기 영상을 올리다가 영상이 많이 없었죠. 아, 죄송합니다. 영상 못 올린 거. 이런저런 사정이 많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영상을 찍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어쨌든 썰이 이렇습니다. 이거 곡괭이 맞나? 잠깐만요. 어쨌든 곡괭이라 치고 어쨌든 많이 만들었죠. 그렇게 조회수도 많이 없었고 그랬던 시절이 있습니다. 어쨌든 썰이었습니다. 다음 썰 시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썰이었습니다. 썰!